안녕하세요. 가성과 감성사이 시청자 여러분, 서교동 김대리입니다. 오늘은 가성비 블루투스 헤드폰 하나 가지고 와봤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에디파이어의 더블유 팔이공 엔비입니다. 제가 지난주에 리뷰한 스피커 에디파이어의 엠알 포를 사용하면서 에디파이어라는 브랜드에 대한 긍정적인 면이 엄청 높아졌어요. 이 가격에 이런 소리를 내는 스피커라니 막 이러면서 이 브랜드에 대한 신뢰도가 차곡차곡 쌓여있는 상황에 어, 겨울이 왔어요. 귀도 좀 시렵고 블루투스 헤드폰이 하나 필요하다 싶어서 이 에디파이어의 블루투스 헤드폰은 소리가 어떨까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구매를 했습니다. 자, 그럼 제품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패키지부터 보시면요. 저는 구매 대행으로 중국 내수용 제품을 구매했고요. 패키지에 뭐 한글이 없는 건 당연하고 영어도 몇 개 없이 다 중국말이라서 뭘 보여드릴 게 없네요. 저는 그레이 색상을 선택했고요. 색상은 뭐 여러 가지 나오는 것 같습니다. 여기 패키지에 보시면 가장 눈에 뜨이는 부분이 하이 레졸루션 Audio Mark, 그러니까 유선으로 연결했을 때 고음질의 코덱을 처리할 수 있는 기능의 헤드폰이란 얘기고요. 이 엘디에이씨가 추가되면서 하이 레졸루션 Audio Wireless 마크까지 획득을 했습니다. 유선뿐만 아니라 블루투스로도 고음질 음원을 처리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는 제품이라는 얘기죠. 자, 제품은 이렇게 생겼고요. 이 제품 보자마자 생각나는 브랜드가 있죠. 소니의 천 엑스 시리즈를 생각나게 하는 그런 디자인입니다. 그 마크 투나 쓰리 같은 그런 디자인과 매우 유사해요. 뭐 그렇다고 큐씨와이 시리즈처럼 대놓고 따라하진 않은 것 같아요. 측면에 에디파이어 마크가 이렇게 달려 있고요. 이 헤드폰 오른쪽에 보시면 전원 버튼이 있고 플러스 마이너스 볼륨 조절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플러스 마이너스는 두 번씩 빠르게 클릭하시면 다음 곡, 이전 곡으로 돌아갈 수 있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여기 블루투스 마크가 있는 이 버튼은 노이즈 cancelling을 조절할 수도 있고 페어링을 할 수도 있는 그런 멀티 버튼이 있고요. 유에스비 씨 타입으로 충전 및 유선으로 연결할 때 사용할 수 있는 포트가 있습니다. 자, 이 제품 접히지 않습니다. 이게 다예요. 접히는 게 없어. 생각보다 휴대가 매우 불편할 것이다 라는 그런 생각이 들게 하는 제품입니다. 제가 이 제품을 약 한 한 달 정도 써오면서 가장 장점이라고 생각하는 부분이 이 이어패드인데요. 이 이어패드가 엄청 물렁물렁하거든요. 저는 처음에 딱 샀을 때 야, 이거 얼마 안 가서 주저앉겠구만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근데 이게 의외로 되게 쫀쫀합니다. 그래서 요런 쫀쫀함 때문에 차폐가 잘 돼서 뭐 노이즈 캔슬링 기능이 그렇게 뛰어나진 않지만 기본 차폐로 어느 정도 외부 소리를 막아주는 그런 기능을 하고, 안경 쓰시는 분들 쓰실 때 매우 유용해요. 이 헤드폰 상단에도 이 이어패드와 비슷한 소재의 그런 쿠션이 있습니다. 자, 제품 이제 착용해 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 제품을 받았을 때 첫인상은 over-ear 치곤 좀 작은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이 먼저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over-ear, 귀를 전부 덮는 그런 제품이죠. on-ear인가 싶어갖고 착용을 해봤는데 뭐 귀는 다 들어갑니다. 저도 귀가 작은 편은 아닌데 저보다 더 귀가 크신 분은 아마 이 귀를 접어야 들어가지 않을까 싶을 정도의 그런 사이즈입니다. 제가 그간 써왔던 over-ear 제품들보다 좀 작은 편이라 헤드폰을 착용하면 안 그래도 큰 이 머리가 더 커 보이는 그런 단점이 있더군요. 이 제품이 정식 수입 제품도 있어요. 브리츠에서 비티 사천 에이엔씨라는 모델로 나오는데 구매 대행으로 살 때보단 한 삼, 사만 원 정도 더 비싼 것 같습니다. 저는 브리츠 제품을 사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 중에 하나가 안내 멘트들이 전부 다 중국말로 나오거든요. 사용한 지 한 달이 넘었는데도 아직도 적응이 안 돼요.
开机，蓝牙已连接，环境声模式，降噪模式。
뭐 이런 부분이 귀에 거슬리지 않는 분들은 뭐 구매 대행을 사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더블유 팔이공 엔비는 LDAC 코덱을 지원합니다. 아이폰은 안 되고요. 안드로이드 폰만 가능합니다. 이 엘디에이씨에 대해서 약간 오해가 있는 걸 설명을 드리면, LDAC 코덱을 지원하는 헤드셋이 음질이 좋다, 이게 맞는 말입니다. 근데 모든 환경에서 음질이 좋아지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엘디에이씨라는 거는 일반적인 에스비씨나 에이에이씨 같은 블루투스 코덱의 전송량이 요만큼이면 엘디에이씨는 뭐 한 이만큼이 되는 거예요. 훨씬 더 넓은 통로로 블루투스 전송이 가능한 거죠. 예를 들어서 음원의 크기가 이사구육이에요. 크기가 이만한데 이제 에이에이씨나 에스비씨 같은 그런 코덱을 이용하면 이만한 음원을 요렇게 압축해서 전달해 주니까 음원에 손실이 있는 거겠죠. 대신 이만한 음원을 LDAC 같은 경우에는 손실 없이 그대로 전해주니까 좋은 음질로 음악 감상이 가능한 거예요. 근데 중요한 건 뭐냐 하면 음원 크기가 요만한 일반 음원이면 엘디에이씨를 써도 전송되는 건 똑같아요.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이 엘디에이씨라는 거는 뭐 무손실 음원, 이사구육 뭐 요런 음원들을 들을 때 유효한 거지, 일반적으로 뭐 유튜브를 보거나 뭐 이런 상황에서 엘디에이씨를 쓴다고 더 음질이 좋아지는 건 아닙니다. 그래도 이왕이면 LDAC 되는 게 좋죠. 고음질 음원을 들을 수도 있는 거니까. 그럼 엘디에이씨를 안드로이드 폰에 연결할 때 주의해야 될 점들 몇 가지만 알려드릴게요. 지금 에디파이어 더블유 팔이공 엔비 연결되어 있는 거 보이시고요. 여기 설정으로 들어가시면 고음질 오디오 사용 요 부분이 뜨거든요. 이거를 꼭 켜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 에디파이어 커넥트라는 앱을 제공하는데요. 하이 레졸루션 Audio Wireless 마크가 약간 blur 처리가 돼 있잖아요. 이게 엘디에이씨가 연결이 안 됐다는 얘기거든요. 그럼 요 상단에 설정에 들어가시면 여기 엘디에이씨라고 세 번째 란에 있잖아요. 요거를 눌러주시고 Sampling Rate of 구십육 케이 헤르츠라는 부분을 클릭을 해주시면 블루투스가 다시 연결이 되면서 요 하이 레졸루션 Audio Wireless 마크가 밝게 켜지면서 엘디에이씨가 연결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앱을 연 김에 앱에 어떤 기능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노이즈 캔슬링 관련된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normal 모드가 있고 노이즈 캔슬링 모드가 있고 ambient sound라 그래서 외부 소리 듣기를 할 수 있는 그런 모드가 있어요. 외부 소리는 이렇게 볼륨 조절을 통해서 외부 소리의 크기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옆으로 넘어가시면은 이퀄라이저가 있는데 저는 그냥 기본으로 클래식으로 놓고 듣고 있는데 뭐 요거는 개인 취향이니까 취향대로 그냥 쓰시면 될 것 같고, gaming 모드라는 게 있어요. 이 블루투스 delay를 좀 줄여주는 모드인데 요거를 on 하면 delay가 좀 줄어들고 off를 하면 원래 LDAC 코덱만큼의 delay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이 제품은 multi pairing 기능은 지원을 하는데 multi point 기능은 지원하지 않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블루투스를 연결할 device가 이렇게 두 개면 두 개 다 연결은 가능해요. 하지만 두 개 동시 연결은 안 됩니다. 요즘 나오는 웬만한 블루투스 기계들 multi point가 다 되는데 이게 안 돼 갖고 제가 열심히 해봤는데 안 되더라고요. 혹시 제가 못하는 거일 수도 있으니까 이거 성공하신 분이 계시면 댓글에 좀 남겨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통화 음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전화를 받는 쪽에서 녹음을 하고 있고요. 지금 조용한 상황에서의 수음 상태를 보고 계십니다. 저도 이 음질에 대해서는 들어본 적이 없어서 편집을 하면서 보게 될 것 같은데, 뭐 그렇게 큰 기대는 하고 있진 않지만 웬만한 헤드폰의 음질 수준 정도 될 거라고 보고 있어요. 그럼 한번 시끄러운 소음에서는 어떻게 작동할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시끄러운 카페 소음에서의 통화 음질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 지금은 시끄러운 카페 소음에서 통화 음질이 어떻게 들릴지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이번엔 시끄러운 지하철에서 소리가 어떻게 들릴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번에는 시끄러운 지하철에서 통화 녹음이 어떻게 될지 환경을 인위적으로 만들어보고 테스트하는 중입니다.
방금 잠깐 녹화를 멈추고 녹음된 거 소리를 들어봤는데, 뭐 조용한 데서는 뭐 예상대로 그냥 쏘쏘한 그냥 통화 음질이었는데, 와, 시끄러운 데서는 못 쓰겠네요. 자, 이 제품 기능의 포인트는 두 가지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노이즈 cancelling과 LDAC. 먼저 노이즈 cancelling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소니나 젠하이저, 애플 뭐 이런 플래그십 헤드폰의 노이즈 cancelling을 경험해 본 사람으로서 그네들의 어떤 성능과 비교를 하면 차음의 성능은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보면 될 것 같아요. 뭐 예를 들어서 집에서 사용을 하신다고 치면 뭐 냉장고 소리, 뭐 환풍기 소리, 가습기 소리, 이런 지속적이게 윙 하고 들리는 소리는 거의 백 퍼센트 다 잡아주는 것 같습니다. 어, 그런데 좀 특이한 거는 사람 목소리는 유난히 조금 잘 들리는 것 같아요. 지하철에 쓰고 들어갔을 때 그 지하철의 규칙적인 그런 소음들은 나름 잘 잡아주긴 하는데 큰 소리는 역시 잘 못 잡더라고요. 뭐 요 정도 설명을 드리면 노이즈 cancelling의 수준이 어느 정도다 하는 거는 다 이해가 되실 것 같아요. 제가 이 제품을 배송비까지 오만 원 중반 정도 가격에 구매를 했어요. 이 가격에 비한다면 매우 괜찮은 음질이다 라고 말씀은 드릴 수가 있는데, 음악 감상용으로 추천드리긴 조금 힘들 것 같습니다. 그 정위감이라고 하죠. 그 각각의 음원의 위치들, 요게 살짝 틀어져 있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공간감이 약간 부족합니다. 이 가격의 제품에 이런저런 걸 따지게 되면 한도 끝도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뭐 알아두셔야 될 부분은 알아야 되니까, 제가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가격에 비해서는 굉장히 훌륭한 음질이지만 그래도 조금 모자른 부분이 있다. 솔직히 모닝 타면서 벤츠 E클래스의 승차감을 원하는 건 도둑놈이잖아요. 그 소니 천 엑스 마크 포랑 가격 비교하면 거의 여덟 배가 차이 나요. 저는 이 정도면 훌륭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제가 그 사용하고 있는 그 에디파이어의 mr4 그 스피커가 줬던 감동만큼은 아니에요. 음질은 그 정도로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제품의 최고의 장점을 말씀드리면 유에스비 C 타입을 통한 유선 연결이거든요. 안드로이드 폰에도 이렇게 바로 연결이 되고요. 심지어 아이폰도 연결이 가능합니다. 아이폰이 엘디에이씨는 연결되지 않지만 이렇게 유선으로 연결하면 고음질 서비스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폰에 연결되는 거 말고 이 피씨에 연결되는 게 진짜 좋은 게 뭐냐면, 이게 피씨에 유에스비로 연결을 하면 음성뿐만 아니라 마이크도 연결이 되거든요. 게임할 때 유선으로 연결해서 쓰실 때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줌 같은 화상회의 할 때도 굉장히 깔끔한 목소리로 연결이 되더라고요. 오늘은 에디파이어의 더블유 팔이공 엔비에 관련해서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요게 이전 버전도 있는데 그거는 엘디에이씨가 안 되는 버전이고, 요즘 나온 버전은 엘디에이씨가 포함된 버전인데 구매하실 때 요거 확인해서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도 유익하고 재밌었다 생각하시는 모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저는 서교동 김대리였고요. 여기는 서교동 우리 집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